묵상으로 대림절 3주 성서주일 아침 예배 드리겠습니다. 620장 드리겠습니다. 620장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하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아래 내가 예수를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재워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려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동에 멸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에베소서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부터 22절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더에 세우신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 되었으리라. 그 안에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어 하여 주 안에서 성전되어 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성화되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냐. 아멘. 우리가 교회입니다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 지어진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회개하여 거듭난 사람을 성도라고 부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 성령으로 하나된 그리스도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모퉁이 돌 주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도와 함께 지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걸어다니는 교회입니다. 성도가 가치 있게 사는 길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존재의 목적은 어제나 오늘이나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더 알아가고 예수님이 더 알게 하며 내가 있는 곳에 한 나라를 세운 것입니다. 이것이 내 세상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성도로 구별하여 세우신 목적입니다. 내가 교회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면 내가 성도입니다. 내 안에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를 일산수단을 여기지 말고 주체로서 내가 우리 교회라는 사실을 지켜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의 공동체입니다. 교회 보면서 사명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영혼을 구원하고 성도들을 양육하여 온전한 그리스도에게 하며 자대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이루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루어지는 모든 사역의 목적도 성도로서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며 삶의 현장에서 한 나라를 세울 것입니다. 교회 본질 사명과 중심의 교회에서는 우리 교회자는 주체의식에 필요합니다. 그때 비로소 교회는 세상에서 빛이 되고 성도는 세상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물을 모아서 저주지가 아니라 물 생명을 살리는 옥날샘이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국경뿐만 아니라 가정실 일함사장이라 모두 생명을 보듬고 구원방주하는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나이가 많고 쓸모없는 거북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될 곳을 만들어주는 거북이 자라나 한 나라의 제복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교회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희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통해 교회 세우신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신 성도를 보내시고 성도를 따라 교회를 이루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교회의 힘을 깨달아 본질과 사명을 회복하려고 서둘러서 세상의 빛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2장 22절 외우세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터가 되게 하여 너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터가 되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제적하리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제적하리라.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제적하리라. 에베소서 2장 22절 말씀. 아멘. 내일 월요일입니다.